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가톨릭 튜토리얼 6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성서 못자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덕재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오늘은 전례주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례주년이란 정해진 시기마다 특정한 전례를 지내도록 가톨릭 교회에서 1년의 시기를 구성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구원 사업을 기념하는 축일들을 1년에 걸쳐서 배치해 놓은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의 모든 전례와 행사가 이 전례주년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여러분은 전례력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전례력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달력과는 조금 다른 교회 달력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전례주년을 잘 담고 있는 달력이기도 합니다. 교회력 구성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과 밀접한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매년 1월 1일에 시작되어서 12월 31일로 끝나는 일반 연력과 달리 교회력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 첫 주에 일요일에 시작이 되고 성탄절, 또 사순시기, 부활절, 연중시기를 거쳐 온 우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 다음 토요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전례력으로 새해 시작인 대림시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대림시기는 주님 성탄 대축일 전에 4주간을 가리키는 전례 시기입니다. 대림이라는 말은 도착을 뜻하는 라틴어 말 아벤투스에서 온 것입니다. 대림 시기는 두 가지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드님께서 사람들에게 처음 오셨음을 기념하는 주님 성탄 대축일을 준비하는 때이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세상 끝날에 두 번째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이끄는 때입니다. 이 두 가지 이유로 대림 시기는 영적으로 깨어서 그리고 기쁘게 기다리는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성탄 대축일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사람이 되셔서 이 지상에 오신 사건을 기념하고 축하하는 날인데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에서 해방되고 영원한 삶을 보장받게 되었기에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당신 사랑을 드러내신 가장 확실한 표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순시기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사순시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는 파스카 축제를 준비하도록 마련된 기간으로 자신의 죄를 참회하는 상징으로 머리에 재를 뿌리는 의식을 행하는 재수요일로부터 주님 만찬 성목요일에 주님 만찬 미사 직전까지 이어집니다. 그 이후 주님 수난 성금요일과 파스카 성야를 지나 우리는 주님 부활 대축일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비 신자들은 보통 이때 여러 단계의 그리스도교 입문 예식에 참여하고 신자들은 이미 받은 세례를 기억하고 참회를 합니다. 사순은 40이라는 뜻으로 성경에서 이 숫자는 중대한 일을 앞두고 이를 준비하는 기간을 상징합니다. 주님 부활 대축일을 기쁘게 맞이하려면 이 사순 시기 동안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희생과 극기의 표징으로 금육이라든지 단식을 실천하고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하는 시기가 사순 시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그렇다면 사순 시기는 정확히 40일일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니라는 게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화면 위에 떠있는 영상 제목을 클릭하세요. 주님 부활 대축일은 수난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숨을 거두고 무덤에 묻혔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축하는 가톨릭 교회의 전례일로서 전례주년 중 최정상에 있는 대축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으로 이를 재현하고 기념하는 주님 부활 대축일은 가장 장엄하고 중요한 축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 우리는 부활 대축일로부터 성령 강림 대축일까지 총 50일 동안 이어지는 기쁨의 부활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연중 시기입니다. 연중 시기는 한 해의 전례주년 중 앞서 말씀드렸던 시기를 제외한 나머지 33주간 또는 34주간을 가리키는 전례 시기입니다. 연중 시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 전체를 묵상하고 기립니다. 이 시기의 미사 독서는 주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활과 교회의 성장 모습을 들려줍니다. 전례력에 따른 1년의 전례주년을 지금까지 살펴봤습니다. 가톨릭 교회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전례주년 외에도 성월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월이란 1년 중 특별한 달을 예수님과 성모님과 그리고 성인께 봉헌하는 달로 정한 것을 말합니다. 각 달의 성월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해당 성월에 예수님, 성모님, 성인을 공경하고 그들의 마음을 깊이 되새깁니다. 특별히 묵주기도 성월은 묵주기도를 열심히 바치면서 구원의 신비를 묵상하는 달이고요. 위령성월은 우리보다 먼저 세상을 떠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는 달입니다. 전례주년을 알아보는 시간에 축일에 대한 이야기가 빠질 수 없겠죠. 축일이란 하느님과 구세주, 또 천사와 성인들, 거룩한 신비와 구세사적 사건들을 기념하거나 공경하도록 교회가 별도로 정한 날이며 등급에 따라 대축일, 축일, 기념일로 구분됩니다. 대축일은 그리스도교 전례력에서 가장 등급이 높은 축일로 교회 구원사에서 특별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신비와 또 신심과 또 전통에 따라 예수님과 성모 마리아, 성인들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주님 부활 대축일과 주님 성탄 대축일은 대축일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되는 날이겠죠. 더불어 주요 대축일을 소개하자면 1월 천주의 성모 마리아 대축일, 주님 공현 대축일, 5월에는 주님 승천 대축일과 성령 강림 대축일, 또 8월에는 성모 승천 대축일, 또 11월은 온 누리의 임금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왕 대축일 등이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대축일을 매년 9월에 지내면서 순교자들의 영성을 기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일은 보편교회에 공통된 축일과 지역교회에만 있는 축일로도 구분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례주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일생이 담긴 전례주년에 따라 살아감으로써 우리는 그분의 삶과 가르침을 본받을 수 있겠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꼭이요!